지난 십이월 오일 충청북도 영동군 노근리 평화공원에서는 제이십일 회 노근리 인권평화 백일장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백일장은 노근리 사건의 의미를 되새기며 인권과 평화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희망의 발자국 기억하며
지난 칠월 일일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전국 공모를 통해 산문과 운문 분야 총 팔십삼 편이 접수되었고 심사 결과 대상 한 편을 포함해 총 열 편의 수상작이 선정되었으며 이날 시상식에서 수상자들에게 상장과 상금이 수여되었습니다.
네, 상금은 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대상의 영예는 산문 분야의 이병열 씨의 그날의 기억이 차지했으며 이외에도 우수상, 장려상, 입상 작품들이 각각 시상되었습니다.
썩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저희 이제 아버지하고 이제 어머님이 오셨는데 저 이제 두 분이 이제 그 고향이 이제 거창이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예전부터 이제 거창 양민 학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노근리 이제 사건이 더 이제 공감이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부족하나마 이제 앞으로도 이제 제가 이제 그 노근리 사건에 대해서 많이 이제 알리고.
시상식에 앞서 수상자들은 노근리 사건의 현장인 쌍굴다리를 방문해 노근리 사건 희생자 유족회 양해찬 유족회장으로부터 사건 현장 설명을 들은 후 위령탑을 참배하며 희생자들의 넋을 기렸고 노근리 평화기념관에서 서용선 작가의 특별기획전을 관람하며 사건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평화와 정의라는 매우 보편적이면서도 그러면서 가장 핵심적인 가치를 담아내는
정구도 노근리 국제평화재단 이사장은 올해 출품작들이 이전보다 높은 수준을 보였다고 평가하며 글로 인권과 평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노근리 정신을 확산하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곳곳에서 반복되어 온 전쟁은 오늘까지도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우린 물리적으로 전쟁과 폭력을 즉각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 서로 연대하고 공감하는 마음으로 사유하며 지속적으로 글을 쓰고 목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인권보호와 평화 증진의 정신인 노근리 정신을 확산시키는 강력한 힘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노근리 국제평화재단은 올해 성과를 바탕으로 내년에도 노근리 정신을 담은 문학 사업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네, 어, 상금은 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번 백일장은 인권과 평화의 가치를 문학으로 기록하고 확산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영동에서 전해드렸습니다.